사도행전 십칠 장 십육 절에서 삼십사 절 말씀으로 아덴의 설교, 아덴이라고 표현되지만 이제 또 여러분 역사 세계사에 보면은 어, 그리스의 아테네가 있죠. 아테네, 그지? 그리스, 그리스 현재 현존하고 있는 나라로 보면 그리스라는 나라죠. 어, 그리스, 어, 로마가 있는 그리스죠. 그리스 아테네, 아테네 설교다 할 수 있습니다. 용어로는 우리나라 성경으로는 아덴이라고 말을 하죠. 근데 아테네, 아테네에서 전한 바울의 설교입니다. 어, 이 사도행전은 어, 예, 한 삼분의 일 정도가 설교로 되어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계속 계속 읽고 있는 이 사도행전은 한 삼분의 일 정도. 오늘 또 바울의 설교편으로 그 중에 아덴에서의 설교입니다. 다른 데서 설교한 거랑 이 아덴에서 설교한 것은 상당히 그 내용이 중요해. 읽다 보면 여러분이 알겠지만, 어, 음, 타문화권의 그 선교에 있어서 이 복음을 어떻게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 있는지를 어, 보여준 아주 좋은 모델이기도 합니다. 이 복음 전도가 교회적 영향이 있는데 바울은 세속 도시에서 복음의 접점을 만들어가고 있는데, 이 아테니 굉장히 그 어떤 철학 또 이렇게 어 철학이죠, 철학. 철학자들이 많이 있고, 요즘 말하자면은 소위 지, 지식인, 인테리, 그리고 뭐 인문학 이런 책들을 많이 읽고 갖고 토론하고 이런 학자들, 이런 사람들이 많이 모인 곳에서 복음을 전하는 그런 내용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아, 이 아덴에 대한 이 오늘 본문에 나온 내용을 가지고 여러 가지로 어, 평가를 하기도 해요. 그래서 여기서는 복음 전도하는 것이 뭐 실패를 했다. 나중에 보면은 어, 성령의 강한 능력으로 전하지 아니하고 사람들의 지식에 대해서 어, 논리적으로 접근해서 별로 큰 효과가 없었다. 뭐 효과적으로 얘기하고 그러는데, 뭐 그렇게 함부로 평가할 내용은 아니지만, 그러나 그 내용을 자세히 우리가 지금 저들에게 전하는 이 바울의 설교의 내용을 보면은 참 내용은 상당히 귀한 내용이에요. 우리가 들어도 아, 하나님에 대해서 그리고 이, 이 복음에 대해서 지식인들에게 가장 그 그들의, 그들의 입장에 맞게, 그들의 수준에 맞게 잘 전한 것만큼 사실입니다. 그 내용에 오늘 이 바울이 이 복음을 전하는 가운데 나타난 그, 예, 두 가지 반응들이 있습니다. 하나는 순응이고 그거에 대한 바울의 분노예요. 잘 들어보세요. 지금 아침에 이 본문 전체를 어, 다루려고 하면 시간이 많이 가니까 요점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어, 첫째, 순응과 분노. 이 우상의 도시를 바라본 바울의 첫 반응은 분노였습니다. 지금 이 아데네, 아데네에 딱 들어와서 봤을 때 보니까 곳곳에 여러 가지 뭐 어떻게든지 뭐 좀 하나님은 신이 뭔가 사람이 뭔가 뭐 이런 것들을 다루고 있는 종교성이 강한 이 아데네. 그리스 로마 신화 알잖아요. 그 정도만 생각해봐도 이 아데네에 보니까 뭐 동상들 막 이런 것들 우상의 내용들이 도, 도시에 아주 즐비합니다. 아, 그만큼 어, 바울이 말한 것처럼 종교성이 강하다라고 좋은 표현으로 어, 말하면 종교성이라고 하지만 에, 우상을 섬기는 그 모습들, 이것이 바울에게서는 거의 분노에 가까웠습니다. 야, 진짜 이건 정말 이럴 수 있나 할 정도로 어, 이 아데네의 모든 사람들은 창조주를 우상으로 대체하고 탐욕으로 눈이 먼 이들이 가득한 곳이에요. 그러니까 그들이 너무 어리석고 소위 지식이 있고 똑똑하다고 하면서 모여서 인간적으로 철학을 하고 여러 가지 사람이란 무엇인가, 뭐 인류의 기원은 무엇인가, 뭐 이런 걸 토론도 하면서 고상한 척하지만 저들 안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그 어리석음으로 인하여서 우상으로 가득 찬 그 도시의 모습을 보는 이 바울의 마음은 하나님의, 하나님의 마음에서 나오는 그 긍휼에서 나타나는 거룩한 분노예요. 거룩, 이런 분노, 거룩한 분노는 이 마음의 긍휼과 사랑이 없이는 나타나지 않습니다. 뭐 관심이 없으니까 뭐 그럴 수 있지 하고 넘어가는 세상 속에 바울, 이 바울은 이 아테네를 향한, 아데네를 향한 바울의 마음은 가히 보통 사람들이 가질 수 있는 마음이 아닌 하나님의 마음으로 저들을 향한 거룩한 분노가 일어났던 것입니다. 그 분노는 복음 전도와 구령의 열정으로 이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그 도시가 우상으로 가득 찼다는 이런 분노가 없이는 이 마음속에 그런 동기가 발생되지 않으면 열정적인 전도가 일어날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어, 영혼에 대한 안타까움, 더 나아가 거룩한 분노, 이것은 더욱 강력한 복음 전도와 구령의 열정으로 이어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그 마음에 그게 끌어올라야 돼요. 전도도 마음에 막 끌어오르는 은혜, 열정이 있을 때 그때 힘있게 복음을 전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 로고스가 빈약한 파토스는 선동에 지나지 않고 또 파토스가 빠진 로고스에는 감동이 없다. 이런 말이 있어요. 또 로고스가 빈약한 파토스는 선동에 지나지 않고 파토스가 빠진 이 로고스는 감동이 없다. 또 한 가지는 선동과 설교예요. 이게 선동이냐 설교냐. 바울의 설교는 어떤 사람들의 호기심에 답하는 것으로 시작하여서 종교심을 칭찬하는 것으로 이어졌지만 바울이 이렇게 저들에게 종교적이다라고 칭찬하는 것은 그의 마음의 목표가 저들을, 저들의 마음을 변화시키는 회심을 두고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저, 그 저들의 마음을 어, 회심하도록. 그는 바울과 역사를 통해, 그는 만물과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계시와 심판, 그리고 회개의 필요성, 부활과 예수를 통한 구원을 선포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듣고 싶은 말만 들어야 할 진리를 전했다는 거예요. 어. 또 한 가지 마지막으로는 저들을, 저들을 통해서 바울이 생각했던 반응은 저들의 그 종교심이 회심으로 옮겨지는 데 있어서 그 반응은 어떻게 나타나냐? 냉소와 관심으로 나타납니다. 이거는 어느 곳이나 마찬가지예요. 어느 곳이나. 그 복음 전도인 말씀을 듣는 사람들의 반응은 두 가지로 나타나요. 하나는 냉소적으로 나타나기도 하고, 하나는 아주 뚜렷한 관심을 갖고, 갖는 것으로 나타납니다. 두 가지로 반응이 됩니다. 영원 불멸과 영원 이론, 이원론적 내용에 대해서 상충하는 중요한 죽은 자의 부활, <clears throat> 이 죽은 자의 부활에 대해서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뒷부분이에요. 복음에 관한 관심을 보이는 사람이 있고 그 중에 몇은 회심에 이르는 거예요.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바울의 이, 이 아덴의 이 설교를 들었는데 불구하고 이 대다수 이렇게 생각하면 다 똑똑하다고 하는 사람들이 바울의 설교를 그렇게 강한 마음의 열정을 가지고 거룩한 분노를 가지고 하나님 주신 긍휼의 마음을 가지고 복음을 전했는데 그 반응을 하는 사람들이 그리 많지 않았어요. 그러나 그는 우리들의 평가고 하나님이 보실 때는 복음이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라 복음을 접근하는 바울이 상당히 그들의 그 지적인 그런 상황을 존중히 여기는 그런 마음이 어, 상당히 잘한 것이다. 아니면 아유, 바울이 저들이 좀 배웠다고 하니까 기가 죽어서 그냥 전할 것을 이렇게 강하게 못 전하고 이렇게, 이렇게 다루면서 너무 비, 그러지 않았냐 그렇게 평가하는 경우도 됩니다. 왜냐하면 나중에 바울 스스로가 내가 어, 어, 말, 말이나 어떤 지식으로 저, 어, 전하지 않고 성령의 큰 확신으로 전해야 되는데 내가 그래서 좀 실패했다라는 뉘앙스가 다음, 다음 본문에 나와요. 나중에. 그런 것도 아마, 아마 신학자들이나 성경을 연구하는 분들이 그렇게 얘기하겠지만 어떻든 간에 바울은 바울대로 그 대상자에 대해서 최선을 다해 복음을 전한 만큼은 사실인데 거기에 대한 반응이 냉소적인 사람이 있었고 관심이 있는데 냉소적인 사람들이 대다수고 관심을 가진 사람은 몇 안 됐다는 거예요. 그 몇 안 되는 사람을 오늘 본문 뒷, 뒷부분에 나와요. 몇 명밖에. 어느 곳이든지 초대교회 때 복음을 전하면 수많은 사람들이 회심을 하고 바로 세례를 받았는데 이 아덴에서는 그렇지 못했어요. 보니까 들은 사람들은 많은데 그 듣고 반응한 사람들이 다 제각기 자기 지식 가지고 그 전한 말씀을 판단하고 어, 재, 재단하고, 아이, 이 말 참 잘하더구만. 어, 그래. 아유, 참 논리적이었어. 아주 약간의 감동이 있었는데 내가 갖고 있는 지식이랑 이렇게, 이렇게 합쳐보니까 뭐, 뭐 받을 것도 있고 못 받을 것도 있고 똑똑한 사람이야. 뭐 이런 평가나 받았지. 그 말씀을 듣고 난 뒤에 아, 우리가 잘못 알고 있었으니 우리가 갖고 있는 지식을 버리고 이 말씀을 따라 우리가 회시, 마음을 바꾸어서 바르게 하나님을 믿고 살아야지 하는 부분들이 그런 부분에 접근한 사람들이 몇 명 없었다는 거예요.
회심에 몇몇 사람들이 회심에 이르게 되었죠. 이 종교심이 회심으로 이루는 것은 그렇게 쉽지 않은 일이에요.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중요한지 택해서 내 마음속에 믿음이 가져서 내, 내가 옛사람을 버리고 하나님을 믿고 내가 회심해서 마음을 바꾸고 새롭게 되어 살아간다는 건 이건 너무나 귀한 일이라는 사실을 기억할 수가 있어요. 우리가 결산의 날이 오기 전에 결단해야 돼요. 내가 종교심으로 하나님을 접근하는지 회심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지 우리가 결산의 날이 이르기 전에 결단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또 주변에 많은 교인들 중에서도 대부분 그래요. 내가 이렇게 믿어주는 차, 믿어줘, 덕을 쌓기 위해서 믿어주는 차원에서의 신앙생활을 하든지 아니면 내, 내 삶을 전부 십자가에 못 박고 새 사람이 되어 새 생명이 되어서 믿음 생활을 해야 될지 결단하지 않으면 끄는 사람도 힘들고요. 끌려가는 사람도 힘들어요. 신앙생활은 누가 대신해 주는 게 아니라 자기의 확실한 회심과 변화의 역사에서 시작돼야 되는 줄 믿습니다. 대부분 하나님만 아시지 느낌으로는 교역자들도 알 수 있지만 아, 저 사람이 정말 예수 믿어 마음을 바꾸고 새롭게 살려고 결단을 하고 마음이 회심해, 회심한 사람인지 아니면 그냥 여러 가지 이렇게 이렇게 알아보기 알아보다가 믿을까 말까 믿을까 말까 하다가 그냥 종교적으로 불교도 좋고 천주교도 좋고 기독교도 좋은데 어느 것이 더 좋은지 내가 선택사항이다 뭐 이렇게 믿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건 종교성이거든요. 그거 가지고는 안 된다는 얘기예요. 아덴의 많은 사람들이 바울의 설교를 듣고 자기네들 나름대로 평가도 하고 느낌도 갖고 했지만 그것으로는 종교성에, 종교심에 머물렀었지 회심에 이른 자는 몇몇이 안 되었던 것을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보게 되는 것입니다. 바울의 설교를 듣고 회심한 사람은 분명 몇 명밖에 없었습니다. 가장 적은 결신자를 얻은 사례가 아덴의 설교입니다. 설교를 두고 결신자를 얻는 것으로 평가할 때는 아덴은 인간적으로 생각할 때는 실패한 설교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바울이나 하니까 그 아덴에 가서 이렇게 지식, 지식인들이나 소위 난다고 하는 사람들에게 가장 그 철학적인 그 사고를 무너뜨리며 그들에게 합리적인 메시지를, 논리적인 메시지를 전할 수 있었던 것을 부정할 사람은 하나도 없습니다.
이 인본주의 산실인 아덴의 회심자들은 다른 지역의 수백 명에 못지않은 결실입니다. 굉장한 몇 명을 얻었다는데 이거는요, 사실 어느 누구도 얻을 수 없는 적은 숫자지만 아마 아무나 가도 안 되는 지역이에요. 아주 그냥 콘크리트 벽 같은 딱딱한 곳이라 할 수 있어요. 바울이나 하니까 내가 생각하기는 이렇게 몇 명이라도 결신을 얻은 거지, 그냥 일반 다른 사도들이 가서 전하면은 이들, 이들의 종교성과 이들의 어떤 인간적인 인본주의 지식을 헛, 이게, 이게 뭐라고 할까? 헤집고 들어가 그 몇 사람을, 몇 사람이라도 건져내는 일은 할 수가 없었을 거예요. 바울이니까 했지. 우리는 함부로 어떤 결과적인 것으로 평가할 것이 아니라 이, 이 하나님이 하시는 일 중에 그 몇 사람이 적다는 게 아니에요. 그 바, 아덴에서 이 몇 사람을, 이 결신자를 얻었다는 것은 놀라운 거예요. 다른 곳에 수백 명을 얻은 것 못지않냐는 결실이라는 거예요. 최선의 전도였고 최선의 열매였습니다. 우리의 섬김과 사역은 규모보다 사람의 숫자보다 변화에 집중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 한 예로 선교지에 나가서 복음을 전하는 선교사들 보면은 어떤 선교사는 그 지역에 수용성이 좋아서 가자마자 몇 년 만에 막 수십 명, 수백 명이 모이기 시작하면서 뭔가 세상적으로 볼 때는 부흥, 성장을 이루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어떤 선교사는 그 지역에 가니까 모두 회개권이고 그, 그 지역 자체가 그곳에서 그냥, 그냥 살기도 급급할 정도로. 한 예로 우리 교회는 어, 저, 저 김관용 목사님이 필리핀에서 복음 전하는 곳에는 필리핀에 가보니까 그냥 여러 사람들을, 특히 필리핀 목사들, 목사님들까지도 있어서 그들에게 다시 복음을 재교육하고 하는데, 그러니까 한국교회 못지 아니하는 회집률과 또 이렇게 어, 그 토양 자체가 어, 훨씬 자유롭고 어, 활동적이고 개방적이에요. 그러나 지금 우리 교회에서 전한 파키스탄의 회교 국가잖아요. 가 있는 우리 이미등 이기쁨 선교사 같은 경우에 저기 뭐지, 얘기 들어보면 그 거주지에서 살면서 한 사람의 크리스찬 기독교인을 얻기 위하여서 그들은 어, 이렇게 그쪽에서 주거하면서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똑같은 어떤 그런 내용을 요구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목사는 그런 지역에서 어, 버려진 아이 하나를 입양을 해가지고 집에서 먹이면서 같이 살면서 되게 복음을 전했다. 그리고 돌아와서 선교 보고하면서 어떻게 했냐. 예, 뭐, 뭐 그 아이를 키워더니 걔가 이제 아들, 아이들이랑 같이 어울리기 시작하면서 하는 거는 그거밖에 없어요. 나가서 사람들 같이 어울려서 살면서 믿, 그 믿지 아니하는 그 타종교 사람들과 함께 어울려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것 자체가 선교의 모습으로, 그리고 또한 이제 그런 의사, 의사이기 때문에 아, 만나는 사람들에게 몸을 치료하면서 그, 그들의 마음속에 예수님을 전할 구석이 있는지 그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전혀 환경이 다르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어떤 사람은 잘한 사람이고 어떤 사람은 못했다. 어느 누구도 그렇게 말할 수가 없어요. 우리 그 김기영 목사님이 저 파송한 그쪽 같은 파키스탄인데 굉장히 저돌적으로 복음을 전하던 그 사모님과 목사님이 있는데, 뭐 그 회교, 회교도원들이 너무 강, 그 뭐야, 뭐야, 불을 지르고, 그래서 저 결국 죽, 죽다 살, 죽을 뻔 하다가 어, 돌아와가지고 저번에도 그 사모님과 목사님 생활 대책을 위해서 뭐 삼천만 원인가 얼마를 만들어가지고 해주는, 어떻게 보면, 어, 뭐 누구를 함부로 얘기할 수 없지만, 어, 그 지역 상황에서 너무 무모하게 덤벼들고, 어, 복음을 전하다가 그 낭, 낭패를 봤는데 함부로 그분을 뭐 못했다 잘했다 할 수는 없잖아요. 그렇게 우리 같은 경우도 열정 가지고 할 수 있겠나 하는 생각도 하지만 어떻게 보면 이렇게 지혜롭, 지혜롭지 못하게 그 지역을, 지역 사람들이 그런데 거기서 지혜롭게 복음을 전하지 왜 저렇게 전해가지고 화재가 당하고, 어, 이렇게 핍박을 받으면서 했나 하는 이런 평가도 할 수 있는데 함부로 할 수는 없는 일이에요. 왜냐하면 또 하나님 그렇게 그런 마음을 주셔서 어, 강하게 복음을 전하다가 강하게 데미지를 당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함부로 평하죠. 그러나 제가 얘기하는 거예요. 어떤 지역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회심해서 돌아갔다고 해서 거긴 잘했다. 그리고 이쪽은 진짜 전화, 전에서 한 사람도 얻을 수 없는 지역에서 거기서 수십, 이 몇 명의 사람들을 건져냈는데 아이고 거기는 실패했어 라고 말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얘기예요. 이게 다, 다 그 나름대로 최선의 전도고 최선의 열매예요. 우리가 어떤 그, 그 섬김과 사역을 규모보다 어떤 사람에게 집중하고 주 숫자보다 변화에 집중해야 된다는 얘기가 맞는 얘기예요. 예. 어, 반찬을 나누는 사람들 숫자가 몇 명이냐 뭐, 뭐 이런 거 가지고 아니 아니라 우리가 무슨 어떤 마음과 어떤 중심으로 사람들에게 이게 사역을 하고 있는가, 뭐 성과 위주의 삶으로 나가는 그건 잘못하면 그 잘못된 오류에 빠지고 어, 우리가 하고자 하는 그 중심이 잃어버릴 수 있어요. 어, 결과적인 것을 어, 무시할 수는 없지만 거기에 잘못 함몰되어져서 어, 진짜 본질을 잃어버리지 아니하는 예, 저와 여러분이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핵심이 이겁니다. 복음의 초점만큼이나 복음의 접점도 중요하다라는 얘기예요. 복음의 초점만큼이나 복음의 접점도 중요하다. 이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아, 오늘 아덴의 설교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눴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바울의 아덴에서의 전도와 설교가 여러 가지 평가를 두고 얘기하는 부분이 많지만은, 그러나 바울이나 하니까 그 아덴에서 몇몇 사람들이 예수를 믿고 그래 변화되어 회심했다는 사실을 생각할 때 우리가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떤 결과적인 평가를 함부로 내릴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선교지에 나가 선교를 하시는 선교사들 중에도 세상적인 인간적으로는 소위 성공한, 성공했다. 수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듣고 변화되어 교회가 세워지고 큰 일을 행했다라고 평가하는 경우도 있지만, 어떤 선교사님은 가서 한 사람에게 복음을 겨우 전하고 한 것 없이 그냥 돌아왔지만, 하나님은 그 두 사람의, 두 사람의 그 평가를 하나님의 안목에서 평가할 때 우리는 우리 인간적으로 답을 정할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어떤 세상적인 규모와 크기로 우리의 사역을 평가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주어진 일에 최선의 전도로 최선의 열매를 맺는다는 사실을 알고 저희들이 우리의 사역의 접전을, 우리의 사역의 복음의 초점만큼이나 복음의 접점도 중요한 걸 알고, 아, 하나님 아버지, 이 일에 저희들이 아름답게 쓰임을 받기에 부족함이 없는 저희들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한 영혼을 천하보다 더 귀하게 여기고 행하는 모든 일에 하나님이 신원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보증해 주시고 함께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함께 하심을 믿사옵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가르친 기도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옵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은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자유롭게 기도하시겠습니다.